안녕하세요. 명품 만들기 린빠 인사드립니다. 린빠가 요즘에 안 나타났어. <laughs> 제가 2주간 못 나타났어요. 그리고 매주 화요일날 하는 라이브 시간도 빠졌어요. 아는 분들은 좀 아실 텐데 라이브 시간에 이 항공샷으로 찍는 카메라가 고장이 났어요. 자, 얘를 고치려고 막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새로운 걸 하나 구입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외국에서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거기다가 또 저 린빠가 지금 작업 공간을 이동할 거예요. 이사를 갈 거라서 겹치다 보니까 조금 이사를 가서 다시 좋은 카메라로 다시 세팅을 해서 깔끔하게끔 정리를 한 다음에 다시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은 뭘 만들 것이냐. 명품 만들기를 제가 두 주를 쉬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에게 이 디자인 예뻐요 막 이렇게 했더니 항의가 조금 있는 게 뭐냐면, 예쁜 건 알겠는데 어떤 원단으로 만들어야지 되냐고요. 저는 원단이 없어요. 원단이 있어도 이 원단으로 저 디자인을 만들면 예쁠 줄 전 모르겠어요. 린빠. 그냥 예전처럼 패키지식이든지 원단을 주세요 좀. 이 항의가 너무 많아서 제가 요즘에 원단을 안 팔고 있는데, 이 명품 만들기에서 사용하려고 하는 원단들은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요 원단들은 좀 저렴하게끔 팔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요 명품 만들기에서 사용한 원단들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명품 만들기에서는 웬만하면 원단도 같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100회를 지나면서 101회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캐시미어 원단인데, 이 캐시미어, 울 캐시미어를 잘 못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못 사용한다는 게 뭐냐면, 린스를 뿌려서 빗질도 잘 해줘야지만 광이 계속 오래 남아요. 머리카락도 강한 열로 하면 푸석푸석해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캐시미어도 강한 열로 막 다니다 보면 푸석푸석해져요. 이 푸석푸석해진 애를 린스를 좀 뿌려서 빗질을 쫙 해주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져요. 그리고 오래 가요. 자, 끝부분에 제가 관리하는 빗과 이렇게 요령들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원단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 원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털이 긴 캐시미어, 울 캐시미어예요. 울 캐시미어인데 처음에 여러분들이 원단을 딱 받으면 좀 푸석푸석해요. 얘를 관리를 잘 해주잖아요. 와우, 윤기가 이제 쫙 흐르기 시작을 해요. 만져보시면 윤기가 쫙 흐르기 시작하는 요 원단 캐시미어. 색깔이 블루하고 블랙하고 섞어져 있어요. 그래서 약간 오묘해. 원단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오묘해.
이태리 원단이에요. 제가 많이 못 구했어요. 많이 못 구했어요. 쇼핑몰에서 꼭 쓰는 말이죠. 이게 얼마 없어요. 진짜 얼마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받은 금액 그대로 지금 여러분들에게 판매할 거예요. 에그모드에 가시면 원단 제가 올려놨거든요. 그 원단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명품 101화 래글런 코트를 만드시면 너무 예뻐. 자, 요 디자인이에요. 요 디자인은 래글런 코트 정석이에요. 요거는 하나쯤 이 옷을 가지고 있으면은 10년, 20년 입을 수 있는 그냥 모던한 래글런 코트예요. 요건 하나쯤 있으시면 좋아요. 자, 아까 소개시켜드린 원단으로 요걸 만들면은 그 원단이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안에다가 패딩 5온스 정도도 넣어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아니어도 돼요. 그냥 요즘에는 막 추우면 패딩을 입고 그냥 가볍게 코트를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가볍게 만드셔도 되고요. 나는 따뜻하게 만들 거야 그러면은 아까 원단, 캐시미어 원단에다가 몸판만 누빔 원단을 사용하기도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디자인 살펴볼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명품 옷은 울 캐시미어 래글런 코트예요. 소매는 래글런 소매고요. 카라는 플랫 칼라, 좀 넓어요. 실용성을 위해서 양옆에 웰치 포켓을 넣었고요. 부분을 보시면 뒷중심에 맞주름을 잡았어요. 윗부분은 고정해주고 밑에 부분에 허리 밑으로 맞주름을 좀 넓게 펴질 수 있도록 했고요. 소매 끝부분에는 비조를 넣어서 조금 고급스럽게 만들었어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좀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유행을 안 타는 래글런 코트예요. 자, 여러분들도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
와우, 디자인은 조금 만만한 것 같은데 린빠가 추천해준 원단으로 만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예뻐요. 그 원단 자체가 고급스럽기 때문에 다른 디자인이 크게 필요가 없어요. 원단이 안 고급스러울 때야 막 디테일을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지만 원단이 고급스러우면 그냥 모던하고 표준적으로 가시면 돼요. 그 디자인이 바로 이 디자인이에요. 유행 안 타면서 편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실루엣도 다 커버가 될 수 있는 이 코트. 여러분들 지금부터 그러면은 패턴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니면 얼마나 도전해 볼 만한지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지금부터 패턴 뜨는 영상 보러 갈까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은 우리 래글런 코트 패턴 한번 떠볼게요. 1. 그렇죠. 1 그러면은 기장이 나와야 돼요. 자, 이 기장은 하프 기장이죠. 롱 기장 아니고 하프, 허벅지 정도에서 무릎 사이 정도 오는 기장이에요. 87 한번 놔볼게요. 한 85에서 87 정도 놔주시면 돼요. 87을 딱 놓아주시고요. 자, 87을 놔주시고 원형을 가지고 오셔서 뒷판 원형을 가지고 오셔서 놓을 건데, 요 디자인은 뒷부분에 맞주름 분량이 들어가요. 맞주름 분량 10cm 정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먼저 띄고 갈게요. 10cm 정도 띄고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원형을 딱 갖다가 맞춰 주셔요. 고정. 카피.
자, 카피를 해 주신 다음에 허리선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기에요. 자, 우리 이제 원형을 카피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품을 나갈 거예요. 자, 품을 나갈 건데 품을 한 5cm 정도 나갈게요. 5cm 정도. 이게 너무 오버핏은 별로인 것 같아서 5cm 정도 나갈게요. 자, 원형에서 5cm, 자기 4분의 바스트에서는 한 7.5cm에서 8cm 정도 나가는 거예요. 자, 원형에서 5cm 나갔고요. 자, 일직선으로 좀 내려놓을게요. 그 다음, 자, 나가면 내려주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3cm 정도 내렸어요. 자, 5cm 내려가고 3cm 내려줬어요. 자, 어깨 쭉 연결시켜 주시고요. 자기 원형에서요. 만약에 4분의 바스트면 한 7cm 나가고 한 5cm 정도 내려주시는 거예요. 자, 레글런 뜨는 거인데 잘 볼게요. 이렇게 놓고 옆에 부분 실루엣 마무리를 지어 볼게요. 여기서부터 똑바로 내려오면서 밑으로 A라인으로 좀 퍼질 거예요. 얼마나 퍼질 거냐면 밑에 넓이를 33 정도 넓이로, 여기는 33 정도로 딱 간 다음에 여기랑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자, 이제 레글런을 한번 떠볼게요. 어깨 끝점서부터 우리는 8cm를 나갈 거예요. 8cm를 나간 다음에 밑으로 3cm 정도 내릴게요. 8cm 나가고 3cm 내리고 어깨에서부터 1cm 올리고, 그리고 올린 점과 여기와 쭉 연결을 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연결을 시켜 줄게요. 자, 그리고 요 끝에, 어깨 끝에서 이 소매랑 직각을 딱 맞춰서 이렇게 딱 놓고요. 어깨랑 얘랑 다시 한번 이렇게 연결을 한 번만 해 놓을게요. 반만 이렇게 연결을 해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소매를 몸판에다가 바로 소매를 뜨는 거기 때문에 이게 소매예요. 소매 중심선이고, 자, 산을 놓을 거예요. 산은 진동 빼기 8cm예요. 자, 진동은 계속 설명드리지만 여기 뒷목점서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완성된 때까지가 진동이에요. 딱 쟀더니 26cm예요. 26cm에서 8cm 빼니까 18cm를 산을 놓을 거예요. 18cm를 여기까지 18cm를 놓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직각을 맞춰서 이렇게 그려줄 거고요. 우리 아까 여기 선 그렸던 애를 그대로 이렇게 그려서 요 선하고 여기랑만 만나게끔만 연결할 거고요. 두 개 만나는데 하나 체크 하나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요 길이 자, 여기서부터 요 길이를 하나 체크를 해서 볼게요. 봤더니 11cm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11cm 나오게끔 되는 데다가 체크. 딱 이렇게 체크해 주셨어요. 자, 소매 길이는 우리가 보통 58 정도 나가죠. 58 정도에서 59 정도 나갈 거예요. 소매 길이를 딱 놔주시고 딱 밑에를 연결시켜 줄게요. 자, 소매 밑에 부분은 18cm 정도 딱 놔줄게요. 요 밑에는 18cm 놓고 얘랑 이렇게 연결시켜 줄게요. 목으로 와서, 자, 목에서 목을 카라가 조금 들어가서 카라를 좀 세워서도 입을 수 있다 보니까 1cm 정도 옆으로 파고요. 밑으로도 1cm 정도 팔게요. 그리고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목 좀 팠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뒷부분에 맞주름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뒷부분에 이게 맞주름이에요. 골시에 맞주름 들어가는데, 여기 맞주름 들어가는데 맞주름이 위에서부터 목서부터 가는 게 아니라 등까지 내려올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서부터 한 5cm 정도 올라간 데까지 맞주름을 여기까지는 고정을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맞주름을 잡을 거예요. 맞주름을. 자, 그 다음에 목을 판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3등분으로 하나, 하나, 둘, 셋 놓고 첫 번째 등분인 데랑 여기랑 연결만 이렇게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연결시켜 줄 거고요. 여기 부분도 암월자로 자연스럽게끔 연결만 시켜 줄게요. 자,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선을 하나 넣었어요. 자, 여기 만나는 데랑 여기서부터 8cm 정도, 8cm 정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8cm 떨어진 아이랑 얘랑 여기랑 연결을 이렇게 시켜줄게요. 조금 있다가 우리가 레글런을 뜨다 보면은 자기 어깨로 가가지고, 우리가 팔이 앞으로 좀 휘었잖아요. 자기 어깨로 가가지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소매가 꼭 뒤로 넘어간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미리 제가 뒷부분을 2cm를 여기를 키울 거예요. 뒷부분을 2cm를 여기를 키우고 여기랑 요 꺾어지는 데랑 자연스럽게끔 이렇게 연결시켜 주실 거고요. 이렇게 시켜 놓을 거예요. 얘를 2cm 해서 옮겨줄 거예요. 그래야지 선이 앞으로 2cm 올 거고 앞에서 2cm를 칠 거예요. 자, 이 상태로 놓으면은 뒷판은 다 끝났어요. 자, 우리 지금부터 그러면은 앞판 떠볼게요. 앞판은 뒷중심이랑 맞춰주시면 되고요. 앞판에는 배불림을 줄 거기 때문에 뒷판보다 2cm 정도 밑으로 내려와서 앞중심 맞춰주시고 고정. 뒷중심을 쭉 체크를 하나 할게요. 뒷중심을 여기에요. 여기가 뒷중심을 하나 딱 체크해 주시고요. 허리선도 이렇게 체크를 하나 딱 해 주실게요. 앞에 부분에 우리 여기 부분 더블 연민처럼 넓어요. 그래서 걔를 8cm 정도 갈 거예요.
자, 밑단 부분 여기거든요. 밑단 여기 부분에 우리 1.5 배불림 줄 거예요. 1.5 배불림 주시고, 자, 옆선 딱 중심에 맞췄으니까 똑같이 카피를 해주세요. 뒷부분이랑 똑같이 카피를 직선으로 내려오다 곡선으로 이렇게 휘게끔. 자, 그 다음에 배불림도 이렇게 주시고요. 앞에 원형을 가지고 와서 체크를 하는데 우리 다트가 없을 거니까 다트만큼, 원래는 이렇게 놓는 거에서 다트만큼 내려주시고 카피. 자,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요거 잘 보세요. 여기 다 완성하고 된 다음에 요 점과 뒷부분에 요 원점이 있어요. 원점과 올려서 맞춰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를 완성을 하신 다음에 쭉 당겨서 올려서 맞춰줄게요. 중심은 틀어지면 안 돼요. 자, 중심 틀어지지 않게끔 해서 쭉 올라가서 여기랑 원형이랑 맞춰 주실게요. 자, 그 다음에는 뒷부분을 똑같이 이제 카피만 하시면 돼요. 해주시고요. 이거 이동하기 전에 원선을 똑같이 카피를 해주시는 거예요. 옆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카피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목 여기도 어깨도 이렇게 굴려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면은 진동선 나올 거예요. 진동선도 여기도 똑같이 카피해 주시고요. 자기 어깨에서 우리가 앞판을 이렇게 원래는 그렸다고 칠게요. 그러면 얘도 똑같이 이렇게 굴려줄 거예요. 이렇게 굴려주고, 자, 여기서부터 요 길이를 체크하고, 자, 여기서부터 요 길이 체크했더니 11cm. 그럼 여기도 똑같이 체크를 11cm에다가 체크를 해줄게요. 자, 해주면 지금 여러분들 안 보이시는데 뒷판이 여기 있어요. 뒷판 라인이 여기 있는데 뒷판보다 한 1.5에서 2cm 정도 좀 작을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평행하게끔 뒷부분이랑 평행하게끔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앞판에 목 아까 우리 1cm 팠으니까 1cm 파고요. 밑으로도 1cm 정도 파주실게요. 자, 이렇게 판 다음에 얘는 직선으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얘도 3등분으로 딱 나눈 부분이랑 첫 번째랑 이렇게 레글런을 연결을 시켜 주실게요. 이렇게 연결시켜 주실게요. 얘 앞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뒷판을 2cm를 늘려줬어요. 그러면은 얘는 2cm를 안으로 딱 치신 다음에 곡자를 딱 써서 안으로 들어오게끔 다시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요 선 아니고 근데 요 선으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어깨가 앞으로 자연스럽게끔 이동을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앞에 웰치 포켓이 하나 들어가요. 그러면은 허리에서 3cm 내려주시고요. 자, 옆선서부터 9cm 정도 와서 체크. 자, 여기는 9cm, 여기는 3cm 체크. 자, 그 다음에 옆에서는 7cm 위치에다가 하나만 체크. 7cm 위치랑 얘랑 연결. 자, 박스를 만들 건데요. 여기로 직각을 딱 맞춰서 박스를 만들 건데 4cm짜리 박스 만드실게요. 4cm짜리 박스에 15cm짜리, 자, 15cm에 4cm짜리 웰치 포켓, 그리고 이렇게 3cm 정도 와서 주머니를 이렇게 3cm 와서 이런 모양의 주머니 속지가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놓으면은 레글런 식으로 돼서 주머니까지 돼서 다 떴어요. 안단 표시 하나 해드릴게요. 레글런을 자를 때는 안단을 먼저 카피를 해 놓지 않으시면은 실수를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안단 5cm 가서 5cm 가서 체크, 중심에서부터 8cm 정도 나가서 얘도 체크, 곡자로 얘랑 얘랑 연결. 자, 이렇게 놓으면 앞판 안단이고요. 뒷판 안단도 5cm 가서 체크, 중심에서부터 8cm 내려와서 체크, 요렇게 굴려줄게요. 자, 얘는 맞주름이 없기 때문에 안단은 여기 선이 골시가 돼요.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놓으면은 몸판이 다 끝났고요. 우리 허리 부분에 벨트고리 실루프로 해가지고 한 6cm 정도로, 6cm 정도로 이렇게 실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벨트를 할 거고, 벨트 넓이는 한 6cm 정도로 벨트를 길게 56인치 이상, 그러니까는 56인치, 그러니까 한 폭을 다 쓰는데, 한 폭을 다 쓰면 좀 짧을 때가 있으니까 조금 더 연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한 폭 정도만 사용을 하시든지. 그래서 벨트 옆에 부분에 실루프로 고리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요렇게 놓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끔 뜰 수 있고, 카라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마감을 할게요. 자, 이렇게 카라 놓고요. 5cm 정도 올라가서 체크, 10cm 정도 올라가고요. 여기서부터 뒷목 딱 나갈 거예요. 뒷목 10cm 나가서 체크. 10cm 뒷목이에요. 여기서부터 앞목 13.5를 체크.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직각을 똑바로 올라간 데서 앞으로 1cm 정도 이동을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뽑아주시고, 얘도 10cm 정도, 카라 넓이 10cm, 얘도 10cm 정도로 놓고 곡자를 이용해서 직선으로 오다가 얘랑 이렇게 연결시켜 주실게요. 자, 이 부분 보세요. 여기랑 이렇게 살짝 연결시켜 주시면서 다시 돌려서 얘랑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실게요. 얘가 카라예요. 자, 그럼 전반적으로 제가 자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놓는데 소매 비조 부분만 하나 체크를 해 놓을게요. 소매에 비조가 들어가거든요. 자, 4cm 정도 밑에 띄고 5cm 정도 비조 넓이, 여기가 비조 들어갈게요. 비조는 똑같이 길게 딱 놓아주시면 되고요. 자, 비조 넓이는 15cm 정도. 자, 비조 넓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5cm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5cm로 해서 카피 하나 떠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자르기가 좀 쉬우니까요. 그냥 잘라 주셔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린빠! 아, 패턴이 레귤러는 린빠가 몇 번 소개시켜 줬는데도 어려워. 그런데 계속 반복해 보다 보니까 충분히 뜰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저는 내가 뜬 게 맞는지를 좀 알고 싶어. 패턴을 좀 싸게 줘. 아, 요즘에 패턴이 린빠 패턴이 올라갔다고 하도 골드 회원 같은 경우는 지금 패턴 올라간 거 똑같아요. 예전처럼 2,000원에 지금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지금 다른 분들도 7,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7,000원에 일주일 동안 7,000원이면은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 코트 패턴 어디 가서 확인해 보세요. 엄청 비싸요. 자, 지금 이렇게 패턴들 골드 회원 같은 경우는 2,000원에 구매하셔서 만들어 보시기 바라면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캐시미어 같은 경우 있잖아요. 털이 있는 원단들 관리하는 거 좀 알려드릴게요. 집에 캐시미어 같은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먼저 물통에다가, 분무기 통에다가 린스를 한 방울 정도 딱 떨어뜨려 주신 다음에 물을 반 정도 넣고 막 흔드세요. 그 다음에 자, 옷이라든지 원단에다가 위에다 살포시 뿌려주세요. 그러면 살짝 흥건히, 그러니까 약간 적셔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캐시미어 빗으로 쭉쭉 문질러 주세요. 자, 캐시미어 빗이 없어요. 그러면은 사세요. <laughs> 얼마 안 하니까 사세요. 자, 지금 원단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서비스로 하나씩 넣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캐시미어 빗으로 쫙 빗으면은, 빗다 보면은 냄새가 향긋한 린스 냄새가 나면서 뭔가 머릿결처럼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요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머리처럼 머리카락이거든요. 얘도 잘 관리를 해줘야지만 캐시미어를 오래 입을 수 있고 광이 잘잘잘 흐르게끔 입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저 린빠는 다음 주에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